고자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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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소리야! 고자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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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소리야! 이보시오! 의사 양반!
이보세요. 여긴 전화는 없어요.
아니 뭐지?
성민 씨가 죽다니 믿을 수가 없어.
당신이 했지?
성민 씨는 나의 베프라고. 나는 방송국과 함께 했다고.
방송국과 함께니까 같이 하지.
아니요.
방송국과 함께 했다는 이유로. 뭐?
잠깐만요. 피해자가 이 흉기에 죽었다는 거. 그리고 이곳에 묻은 피.
제 피입니다.
그게 뭡니까?
제가 돼지 밥 주려고 피를 뿌렸습니다.
어떻게 된 거죠? 설명해 주세요.
그때는 당시에 사육장에는 최성민 씨와 최영옥 씨, 박정욱 씨가 있었죠. 저는 그때 커피를 타고 있었어요.
그럼 현장에 있었던 건 이 세 명. 이 중에 범인이 있겠군요. 그렇다면 이 흉기에 묻은 피는 두 가지. 돼지의 피와 피해자 최성민 씨의 피군요. 그렇죠?
네. 그렇게.
전기가 나가 정전됐을 시 정승환 씨, 당신은 뭐라고 있었나요?
예. 저는 그때 돼지 농장에서 돼지에게 사료를 주고 있었죠.
좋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대로군요. 그렇다면 최영욱 씨, 당신은 뭐하고 있었죠?
예. 저는 잠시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술을 마시고 있었죠.
돼지 새끼한테 관심을 주고 있었죠.
이 일을 증명해줄 사람 있나요?
제가 증명해 주겠습니다.
그렇다면 정승환 씨, 당신이 돼지에게 사료를 주고 있다는 걸 증명할 사람은 있나요? 없는 것 같군요.
제가 있습니다.
반장님, 범인이 확신해졌어요.
잠시, 너희들 계속 너희 둘끼리 증인이 돼주는 거 보니 너희들 공범인 것 같군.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 난 그때 돼지에게 밥을 주고 있었다고.
지금 너희들이 하는 말이 꼭 그렇게 공범처럼 보이잖아!
하지만 너의 손에 피가 묻어 있었어.
나에게 묻은 건 케첩일 뿐이라고!
하지만
케찹이란 게 어떻게 증명이 되냔 말이야!
아, 이거 내가 참 말을 할 수가 없군. 너희들 공범인 게 확실해!
배영상님,
최영옥 씨, 잠깐 저 좀 보죠.
예. 예.
당신이 범인인 걸 다 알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진심 자백하세요. 이 돼지 도축용 칼로 최성민 씨를 죽인 게 맞죠?
아니야! 내가 아니라고!
아니! 역시 너희 둘이 공범인 게 확실했어.
내가 무슨 공범이야?
아니,
난 저자를 몰라.
네가 공범인 게 확실해.
아니야.
너희 둘이 공범인 게 확실하다고.
죽였어. 에이!
아니! 으아!
<laughs>
이제 다 죽었으니 나는 이제 의심받지 않게 되었군. 그럼 난 여기 떠나면 되겠어. 아니! 오지마! 오지 말라고! 이 새끼! 왜 안 죽어! 아!